와, 멋진 주방이네요. 아, 이렇게 주방을 아주 멋지게 해놓으셨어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아, 아주 멋진 아, 집을 소개를 합니다. 아, 이 집은 약 한 이십구 평 정도 되는 집이고요. 어, 여기가 어, 약 한 천오십여 평? 예, 천오십여 평의 아, 토지에 아, 이십 평 정, 어, 한 이백 평 정도의 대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 토지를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어, 집부터 먼저 보여드립니다. 여기가 지, 어, 주방이었고요. 어, 여기가 거실이에요. 이 집을 지으실 때, 어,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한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는, 어, 다용도실 겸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쪽이 바로 머드룸이라고 이야기하는 다용도실 겸, 아, 저희가 밭일을 하거나, 어, 외부에서 흙을 묻혀가지고 들어올 때에, 아, 문을 여기다가 만들어 놓으셔서, 어, 먼지를 털어야 되나, 신발에 흙은 묻었는데 어떡하지? 라는 고민 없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아, 배려를 해 놓으셨어요. 아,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귀촌이나 기산촌을 해서 산골이나 농촌에 사시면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한 방에 그냥 끝냈습니다. 한 방에 끝내는 문 하나만 더 달므로 인해서 이런 모든 것들을 한 방에 끝내는 아주 그냥, 어, 지혜가 돋보이는, 아, 그런 집이네요. 제가 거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 굉장히 정갈하고 깔끔합니다. 아, 여기에는, 아, 선풍기, 아, 까지 헬리콥터 같아요. 헬리콥터 날개만큼이나, 예, 큰 선풍기가, 아, 달려 있네요. 이 집은, 어, 안방 큰 방과 그리고, 어, 화장실 그리고 또 작은 방 두 개로, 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아, 큰 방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아, 작은 방이 이렇게 있고요. 밖이 환하게 내다 보이는, 예, 그런, 아, 작은 방입니다. 아, 여기에는, 어, 이렇게 붙박이가 있어서요. <clears throat> 붙박이를, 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붙박이로 전부, 어, 장롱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화장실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아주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와, 굉장히 멋진데요. 음, 혹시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지는 제가 아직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지 가서 여러분하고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또 다른 작은 방. 아, 지금은 햇볕이 지금 쫙 들어오고 있어요. 음, 이 창을 통해서 아니면 전에 우리, 아, 딱종이, 문종이, 창호지를 붙였던, 아, 그 창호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굉장히 정서적이고 아주 예쁘잖아요. 그런 것처럼 햇볕이 강하게 이렇게 들어와서, 어, 굉장히 정서적으로 아주 풍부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어요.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붙박이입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로 되어 있고요. 어, 작은 방을, 작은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부엌을 지나서 이제 구조가 대충 여러분, 어, 보여지시죠? 아, 주인분의 깔끔함이 드러나 보이는 하, 이렇게 멋진 공간이네요. 자, 제가 큰 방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아, 여기가 바로 현관이죠. 현관. 예, 현관에, 아, 전기 배전판이라든가 기타 필요한 부분들이 여기에 있고, 신발장 역시 마찬가지로 붙박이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이렇게 그, 어, 중창이라 그러죠. 중창을 굉장히 멋지게, 아, 형성을 해 놓으셨어요. 이 중창이 있음으로 인해서 외부로부터, 어, 신발장으로부터의 유해 세균도 막을 수가 있고, 또, 어, 냉난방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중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아, 제가 문이 열려 있어서 바로 들어갈게요. 여기가, 음, 안방입니다. 자, 안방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 붙박이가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바로 들어가면, 아, 정갈하게 아주 예쁜 침대가 놓여져 있네요. 어, 이게 뭡니까? 여기에서 통창을 통해서 바깥이 그대로 다 드러나 보여요. 어, 여기에는, 아, 실키 블라인드가 돼 있고 커튼이, 아, 쳐져 있어서, 어, 여기는, 아, 굉장히 아주 그냥 창문만 열고 열면 바깥이 그대로 내다 보입니다. 제가 실키 블라인드는 그대로 놓인 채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 보여드리고 있어요. 제가 아까 이런 이야기를 드렸죠. 아, 안방에 화장실이 있을까? 아, 예, 역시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궁금하셨죠? 화장실이 있을까? 예, 화장실이 여기 이렇게, 아, 마련되어 있네요. 화장실도 굉장히 커요. 아, 예. 아, 저의 모습도 저기 보이죠? 그리고 이 화장실에 음, 욕조가 있어요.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욕조 위에 이렇게 창이 있어서 햇볕이 그대로 들어와서 아, 여기 욕조 안에 세균이라든가 아, 그 다음에 통풍에 아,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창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아, 실내에 이십구 평의 이 건물의 실내를 먼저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외부 환경은 어떨까요? 자, 그럼 이제 외부 환경으로 갑니다. 자, 저랑 같이 팔로우 하세요. 외부 환경 나갑니다. 아, 제가 밖으로 나가기 전에 굉장히 좀 멋진 스위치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스위치 하면 굉장히 좀 이렇게 큰 스위치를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는 스위치가 굉장히 귀여워요. 얘가 스위치예요. 이렇게. 아, 예. 아주 작은 귀여운 스위치. 어, 실내 인테리어까지도 굉장히 많이, 어, 신경을 쓰셨고요. 여기 밖에 쪽에 도로가 그대로 내다 보이고, 와, 풍경 끝내주죠. 저기 산들까지도 산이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고요. 아, 저기 앞에는 사과밭, 사과밭인 것 같죠? 예, 사과밭도 그대로 내다 보입니다. 이 통창이 하, 전체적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느끼기에 너무, 아, 좋게, 너무 멋지게 창을 내놓으셨어요. 자, 이제 외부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가려고 했더니까 너무 실내 인테리어가 좋아서, 아, 제가 제 발길을 자꾸 잡아서 여러분에게 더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여기가 현관이에요. 아, 현관인데 이 중문 바로 앞에 보면 스위치가 하나가 있어요. 이 스위치가 바로 이 집의 마법입니다. 이 스위치를 끔으로 인해서 제가 한번 꺼볼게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자, 제가 살짝 문도 열고 한번 볼게요. 자, 등 켜져 있죠? 여기도 등 켜져 있어요. 근데 이 등, 이 스위치를 끄는 순간 전등이 전부 소멸이 됩니다. 전, 어, 집안에는 전열선과 전등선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어, 전열선은 우리가 냉장고라든가 기타 콘센트를 사용하는 걸 우리가 전열선이라 그러고요. 전등은 우리 천장에서 불을 밝혀주는 걸 갖다가 전, 어, 전등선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 두 선을 구분을 해서 이 스위치를 끄면 전등이 전부 꺼질 수 있도록, 아, 만들어 놓은 아주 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예, 그런 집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외부로 나와서 제가 이십구 평의 이 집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붕이라든가 아니면 창을, 어, 비가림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특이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우리 건축 양식과는, 양식과는 조금 다르죠. 어, 제가 그냥 짧은 제 생각으로는 유럽풍의 어떤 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도, 어, 캔틸레버나, 어, 이런 것들로 창을 비가림을 하는데 여기는 아예 이렇게, 어, 비가림을 할 수 있도록, 어, 그 벽을 형성을 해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비에도, 어, 강하게 그렇게 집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자, 여기가 바로 현관입니다. 자, 이 현관도 캔틸레버 없이 바로, 아, 이렇게 비를 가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아, 집 주위의 환경이, 어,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약 한 대지 이백 평 정도를 빼면은 한 팔백 평 정도가, 어, 토지죠. 전이에요. 전. 이 전에다가, 어, 팔백 평 정도면은 귀촌을 해서 그 무엇이라도, 어, 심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인, 환경이네요. 아, 이쪽 주위 환경이 굉장히 좋아요. 아, 이 집을 뒤쪽에서 바라보면, 아, 예, 예, 예. 아주 집이 이렇게 맛있, 멋있게 지어져 있네요. 자, 이 집을, 아, 우리 토지주 내지는 이 집 주인께서, 아, 매각을 하신다라고 합니다. 아, 매각에 관한 사항들은 제가, 아, 아래쪽, 어, 더보기란에다가, 아, 붙여 놓을게요. 어, 굉장히 아주 멋진 집을, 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에, 어, 도로까지만 보여드리고, 아, 제가 여기에서 이 집에 대한 설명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기가, 아, 이 마을로 들어오는 메인 도로예요. 이 도로를 따라 들어오면, 아, 제가 보여드린 이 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마을이 이렇게, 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 앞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자, 이, 어, 토지와 이 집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귀촌이나 기산촌을 꿈꾸시는 분들은 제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문의처 역시 마찬가지로 더보기란에 넣어 놓겠습니다. 어, 이 집은, 어, 수도는 마을 공동 상수도를 사용을 하시고요. 아, 그리고 전기는 일, 그 가정용 전기 삼 킬로미터가 들어와 있을, 있죠. 그리고 통신은 뭐 가까이 있으니까 다 될 거고요. 어, 집으로 들어가는 선은, 아, 지중 매입을, 매립을 했어요. 지중 매립을 했고, 보일러는 아, 기름 보일러, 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더보기란에 제가 이런 자세한 사항들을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편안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